집에 시멘트 지붕 누수, 컬러 스틸 기와 누수, 베란다 등 누수가 있는 경우 이 밀봉 방수 테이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유형의 방수 코일인데 뜯자마자 붙이면 방수가 되고 누수를 복구합니다. 누수가 있는 곳에 붙이면 되고 조작이 매우 간단합니다. 이렇게 꼭꼭 눌러주면 됩니다. 밀폐성이 매우 좋고 높은 점성으로 방수하고 내구성이 좋습니다. 고온, 부식 및 산화에 강하며 겨울에는 동상을 방지하고 여름에는 햇볕에 강합니다. 균열, 수도관, 베란다, 창문, 지붕에 모두 적용되어 사용 범위가 매우 넓습니다. 새해 이벤트를 하는데 지금 주문하시면 1+1, 2+2, 3+3의 할인을 드리고 같은 스타일도 증정해 드립니다. 이미 10만 개를 팔았으니 좋아하는 분은 빨리 아래 링크를 클릭해서 구매하세요. 사용하기가 안 좋으면 무료로 환불해 드립니다.